전남 나주에서 태어나 전북 군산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목수일을 하시던 가난한 아버님의 눈물을 보며 정의로운 신문기자가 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코피를 쏟으며 공부해 고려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광주의 진실을 알게 된 후 학생운동권이 되었습니다. 독재 정권과 싸우며 세 번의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자마자 경찰에 잡혀 구속되었고 꽃 같은 신부는 남편이 사라진 신혼방에서 숨죽여 울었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비참한 현실을 접하고 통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던 그 혈기 그대로 북한의 인권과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2008년 5월 온 나라가 광우병 파동으로 열병을 앓았습니다. 왜곡과 선동으로 가득한 PD수첩 보도에 분노했습니다. 공정언론 시민연대를 조직해 편파방송에 맞서 싸웠습니다. 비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MBC재단 방송문화진흥회 이사가 되었습니다. 통영의 딸 신숙자 모녀를 구해내리라 다짐했습니다. 매서운 칼바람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1700리 길을 걸어냈습니다. 임진각에 이르러 혜원이와 규원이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동료들에게는 든든한 벗이요, 후배들에게는 진솔한 이야기인 사람. 사람들은 그를 최홍재라 부릅니다.